윤동주 시인의 자화상에는 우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보는 한 사내가 그려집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내가 있습니다. 담담하게 그려낸 풍경과는 달리 사내는 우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밉다고도 하고 가엽다고도 하고 또 그리워진다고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 거울이나 차창에 비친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게 그려지시나요? 낯선 이들이 볼 때는 그저 밋밋한 표정일 수 있겠죠. 그런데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의 가사나 사연을 담은 이야기를 듣는 우리의 마음은 그 순간 숱한 기억들을 끄집어내며 조그마한 감동이 일기도 합니다. 스치듯 지나가는 드라마 속 짧은 대사나 책에서 읽은 한 줄의 문장이 나의 감성을 깨우고 영혼을 흔들어 놓으며 어렴풋이 오래전 일을, 과거의 누군가를 기억나게도 하지요. 잠시 우리 마음을 생각해 봅니다. 이리저리 사람들의 말에 따라 흔들리는 연약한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작은 가지처럼 기뻤다가도 금세 우울해지고 이해가 되다가도 어느새 미운 생각이 슬며시 올라오는 그 마음을 가만히 바라봅니다. 작은 것에 가슴 벅찬 행복을 느끼는가 하면 때론 두렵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조금은 민망하다가 다시 슬며시 미소 짓게 하는 마음대로 되지 않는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그 마음을 천천히 읽어봅니다. 또박또박 반복해서 읽어봅니다. 가만히 들여다본 마음을 찬찬히 읽고 있노라면 내 마음인데도 나를 다 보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표현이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음에 스스로를 가두기도 하고 마음이 가는 대로 쉽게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작은 것 같으면서 때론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무겁기도 한 이 연약함이 못마땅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연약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는 한 분이 계십니다. 나의 숨기고 싶은 약점을 들추지 않으시고 위로하시며 사랑한다고 찾아오시는 그분을 바라보며 내 마음보다 훨씬 더 넓은 그 품에 들어가고 싶어집니다. 참 신기하지요? 내 속에 주님이 들어오시면 망아지같이 뛰던 마음이 어느새 쉽게 조련됩니다. 그동안 알지 못하고 지나쳤던 값진 은혜를 알게 되고 나를 향해 그리신 계획들을 함께 꿈꾸게 됩니다. 성령님이 깨우쳐 주시기에 어렴풋이라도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갑니다. 조심스레 들춰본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